자, 우리 심텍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반도체 섹터군들이 계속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 심텍 또한 마찬가지로 이 반도체 섹터들 중에서도 아직까지 부각받지 못한 후속주자 역할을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시장의 중심 테마에 맞서고 있는 종목인데, 이런 시세가 나와주지 않는 종목들을 우리는 집중을 해야 된다는 말씀 조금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는요. 첫 번째로는 이 투신과 기타금융, 연기금, 자, 그리고 기관계 물량들이 지금 계속해서 들어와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대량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적으로 지금 어떻게 보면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현재 반도체 섹터들은 계속적으로 우상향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심텍 같은 경우에도 이 바닥권에서 이렇게 저점을 점진적으로 높여가고 있는 차트의 모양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러한 시점에서는 앞에 형성됐었던 이 매물대들을 돌파할 가능성이 매우 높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매물대가 돌파가 나왔을 때 우리가 우선적으로 비중을 축소해야 될 구간이 있어요. 자, 이 비중 축소 구간이라는 것은 당연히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저항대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가격대에서 비중을 축소를 하고, 이 저항대 부근에서의 물량들을 조금 올바르게 크게 흡수를 한번 해준다라고 하면은 보다 더 큰 도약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구간대를 먼저 아는 것이 핵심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점으로서는 자, 4만원 구간대, 4만원 구간 근처에서 한 차례 저항이 예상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1차적으로 목표가를 생각을 해야 될 포인트들은 4만 원이다라는 거. 자, 이거 한번 메모해 두시고요. 자, 이 4만 원을 향해서 나아가는 동안에 그냥 수직으로 올라가지 않을 거예요. 자, 올라가면은 당연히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오겠고, 이 차익 실현 물량들을 받아먹고 다시 올라가고, 다시 차익 실현을 하고 받아먹고 올라가고, 자, 이러한 파동을 그리면서 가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포인트들은 이 파동을 그리는 곳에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단기 매수세가 받쳐주는 흐름이 나오는 시그널에 맞춰서 추가 매수까지 임하실 수가 있으셔야 되는데, 자, 이러한 내용들은 사실상 지금 제가 당장 말씀드리기보다 시장의 추세 흐름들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같이 한번 전략을 세워볼 수가 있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혹시나 지금 이 심텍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추가 매수 타점 혹은 이 심텍에 대한 신사업과 관련된 내용들에 대한 정보 좀 공유받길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5765-2186 번호로 심텍이라고만 저한테 문자 한 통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별도의 투자 보고서 파일 한 분 한 분씩 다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별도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특별히 드린 혜택이기 때문에 부담 가지지 마시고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심텍이라고만 문자 한 통 전송해 주시면 된다는 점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6월부터 7월까지 우리가 좀 집중해 봐야 될 섹터가 있어요. 자, 6월부터 7월 정말 역대급 수익이 예상되는 섹터가 있어요. 바로 이 AI 신사업과 관련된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2024년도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AI 신사업 섹터 중에서도 핵심적인 저평가 수혜주 한 종목만 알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최소 못해도 300에서 400% 우리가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오늘 이와 관련된 내용들로 제가 약 2분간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혹시나 내가 평상시 때 관심 종목이 조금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조금 집중해서 영상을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정확히 23,000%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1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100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 1000억. 자, 외국인이 3,800억, 기관도 3,800억, 금투 1,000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1,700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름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AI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23,000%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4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010-5765-2186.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2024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2024년도 정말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2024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